안녕하세요, 시부야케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을 모시고 전주를 가는 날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아버님 생신 기념으로 해서 한옥마을에 1박 2일을 하러 갈 건데, 저희 가족이 저랑 임신한 와이프와 38개월 아기가 있습니다. 근데 또 아버님 어머님을 모시고 가면 총 5명이 차를 타고 전주를 가야 되는데, 문제는 38개월 아기가 카시트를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38개월 아기에 카시트가 있는 게 5명이 타는데 좀 문제가 되거든요. 주니퍼가 아시겠지만 차폭은 실질적으로 꽤 크지만 실내에 타보면 차폭이 밖에서 보이는 그 폭보다 실내에서 탔을 때 폭이 생각보다 많이 좁거든요. 실내 폭이 좁다 보니까 제가 그 전에 탔던 소렌토 같은 경우는 차폭이, 주니퍼가 소렌토보다 차폭이 더 크기는 하지만 실제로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소렌토가 차 실내 폭은 더 크거든요. 소렌토 같은 경우는 뒷자리에 카시트를 놓고 3명이 앉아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었는데, 주니퍼 같은 경우는 카시트를 놓고 두 분이 뒤에 타기가 너무 좁아서 주니퍼를 앞으로 더 이상 탈 수 없겠다라는 고민도 했고, 빨리 모델Y long body 버전, 그러니까 6인승이 빨리 나오기를 좀 많이 바랬는데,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편하게 뒷자리에 모시고 갈 수 있을까, 카시트를 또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휴대용 카시트를 고민을 했고, 휴대용 카시트가 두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순성 제품과 다이치 제품을 많이 쓰시는데 그 휴대용 카시트들도 생각보다 폭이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 찾은 카시트가 이겁니다. 네, 이겁니다. 포브 리니 휴대용 카시트입니다. 보시면 상당히 작죠. 휴대용 카시트이긴 한데 원래는 이쪽 이 왼쪽 자리에 지금 제가 제 기준에서 왼쪽 자리에 있는 이쪽에 빨간색 카시트가 있었는데, 그걸 놓고 가운데와 이쪽에 뒷좌석에 사람이 타면 정말 가운데에 사람이 탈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불편해서 그 빨간색 카시트를 일단 빼고 가운데다가 이 포브 린이라는 휴대용 카시트를 발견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공간이 좀 나오죠. 그래도 넓은 편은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사람이 앉기에 좀 괜찮은 것 같고, 아시겠지만 요즘엔 대부분 그 이소픽스, ISO픽스 이렇게 부르는데 그걸 장착을 가운데 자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카시트를 하셔야 되냐면 3점식 벨트를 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보시면 벨트가 이렇게 3점식 벨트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지금 작고 그래도 이게 모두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꽤 튼튼한 제품이라고 하고, 카시트가 지금 보통 일반 승용차의 5자리 중에 제일 안전한 곳이 제가 알기로는 이 가운데 자리가 카시트가 제일 안전하다는 통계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시트 중에 3점식 벨트, 그러니까 가운데다가 이렇게 낄 수 있는 제품이고 크기도 폭도 작아야 되고 해서 고민을 해서 한 게 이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지금 부모님을 모시러 갔다가 다시 또 와서 와이프를 태우고 전주를 갈 생각인데, 그 전에 이제 빨간 카시트가 있을 때 저녁 식사를 하러 갔을 때 가운데 자리가 너무 불편하다고 하셨었는데, 뭐 잠깐이기 때문에 뭐 문제는 없었지만, 그래서 지금 제가 강구한 방안이 이 포브 리니 휴대용 카시트입니다. 이게 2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당근에서 포브 리니 전 버전이죠. 전 버전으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지금 설치를 했더니 생각보다 공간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아기가 태어나면 지금은 총 인원이 5명이지만 6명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아마 이제 6인승 모델Y 주니퍼 6인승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카페에 찾아보면 6인승 인증받고 있다라는 지금 소문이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6인승이 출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부모님 모시고 가서 타보고 5명이 다 탔을 때, 아기까지 앉혔을 때 공간감 어떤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 주니퍼에서도 5명이 탈 수 있는, 아기가 있는 집에서 5명이 탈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따가 다시 한번 부모님 모시고 전주 가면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안 좁아?
괜찮아, 안 좁아, 괜찮아.
아주 봐.
팔 안 불편해?
괜찮아, 괜찮아.
서원아,
아니, 여기 난 엄청 넓은데?
응.
당신은 아유, 엄청 넓은데.
넓어, 내 괜찮아, 괜찮아. 넓어. 응, 넓어.
뭔.
걱정하지 마. 아유.
서원아, 서원아 괜찮아? <laughs> 서원이 이렇게 가운데 껴서 귀엽냐 이렇게?
어디 가는 거야, 또? 아니, 뭐야.
아니 그때보다 낫잖아 엄마 아빠 확실히.
응, 응.
<laughs> 편이야.
괜찮네? 나쁘지 않네.
어디 그래.
다행이다, 이렇게 하길 잘했다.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긴 하네.
다리? 다리?
좀 올려야 되는데.
아,
응.
그지?
그지. 아, 그치.
응.
저 아니?
좀 조금 그치, 떠 있으니까.
응.
아니, 한 시간이면 되니까.
선아, 왜 멍 때리세요? 됐다, 가자.
아니 저 베개 저렇게 해놓으니까 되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저.
가자, 갑시다. 어제 전주 여행을 부모님 모시고 총 5명, 임신한 아내까지 총 5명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부모님 두 분 뒤에 잘 타셔서 여행 뭐 좁지 않게 잘 다녀왔습니다. 생각보다 그 카시트 포브리니 휴대용 카시트 괜찮네요. 근데 아기가 뭐 불편해하지는 않았는데 막상 아기가 잠이 들 때 조금 머리 부분이나 이런 게 좀 불편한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휴대용 카시트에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저녁에 집으로 와서 기존에 있던 카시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설치를 했는데 가운데 거는 빼지를 않고 그대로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 나중에 이제 저희가 둘째가 생겼을 때 과연 뒷좌석에 카시트를 두 개를 놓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죠? 지금 카시트 두 개 설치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카시트를 설치를 했고 가운데 포비린이 그대로 놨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카시트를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놓고 가운데 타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안 돼요. 엄청 좁아요. 그래서 가운데 엄마가 타서 아기를 좀 케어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는 어려워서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뒷좌석이 3명이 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카시트 고민은 좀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신생아일 경우 특히 아기가 어릴수록 카시트가 더 커질 것 같기는 한데 그 이제 360도 돌아가는 카시트가 설치가 될지는 한번 봐야겠지만 여튼 현재 이렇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모델Y 주니퍼 구입하시면서 패밀리카로 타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일반 카시트 좀 큰 거는 두 개 절대 안 됩니다. 놓을 수는 있죠. 근데 이제 가운데 사람이 탈 수가 없고 뭐 아기를 케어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당연히 카시트 뒤에 두 개를 놓으면 문제 없겠지만 신생아이거나 많이 만 1세, 2세 정도 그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뭐 엄마나 아빠가 뒤에 타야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하면 엄마도 불편함 없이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짐 같은 경우도 그 전에 탔던 소렌토, 사실 소렌토가 공간이 트렁크가 크긴 하지만 모델Y 주니퍼의 프렁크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 그리고 지하실 공간, 특히 지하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짐 공간은 사실 큰 차이는 잘 못 느끼겠고요. 확실히 차 폭은 소렌토가 더 큽니다. 실내 폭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이유로 주니퍼를 고민을 많이 하시겠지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카시트를 설치를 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신생아 태어나서 신생아 카시트 꼈을 때 어떤지 공간감도 한번 다음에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